안녕하십니까. 킴스탈로찌 김은수 학생입니다. 자, 오늘도 수험생들 아주 고생 많으셨습니다. 항상 그 이맘때, 지금이 새벽 한 시를 좀 넘었는데요. 물론 저도 현장 강의를 마치고 나면 보통 한 시 넘습니다. 어, 예전 몇 년 전, 한 칠, 팔 년 전만까지만 하더라도 그때는 이제 진짜 공부 열의가 더 많은 그런 선배들도 많아서 뭐 새벽 두세 시 뭐 그렇게까지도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끝나고 이제 집에 오거나 아니면 선생님들 어쩌다 만나서 술 한잔 뭐 그렇게 하고 들어오면 뭐 세 시를 넘는 경우도 많았고, 네, 하여튼 다 추억거리입니다. 물론 뭐 저도, 어, 저도 고등학교 시절 새벽 한 시까지 자습을 했어요. 학교에서 새벽 한 시까지 자습을 하고 집에 오, 오면 거의 뭐 두 시 다 돼가죠. 배고파가지고 뭐 간식을 먹는다든가. 그때는 저는 사발면을 많이 먹었어요. 네, 그래서 뭐 빵이나 요즘에 뭐 햄버거 먹는 친구들 많잖아요. 뭐 간식거리, 그죠? 자기 좋아하는 거. 자, 하여튼 뭐, 어, 양껏 드십시오. 뭐 살찐다 뭐 그런 거는 다 우스갯소리고, 공부하는데 열량 많이 필요하거든요. 많이 지치고. 그래서, 어, 특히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하루 네 끼 정도 뭐 밥 세 끼도 먹고, 그 다음에 뭐 간식거리도 먹고 많이 드십시오. 또 힘도 내야 되니까. 네. 자, 지금은 비가 마치고 들어오는데 비가 약간씩 뭐 봄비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좀씩 내리는 것 같아요. 또 비 오는 날에는 또 안정화가 잘 돼서 공부가 잘 되는 날도 있죠. 맑으면 맑아서 공부 잘 되고, 비 오면 차분하게 또 잘 되고. 물론 저도 어린 시절, 어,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만, 뭐 비 오는 날에는 뭐 방학 동안에 특히 여름에 장맛비 맞으면서 그리고 비 내리는 걸 보면, 어, 또 차분하게 또 마음이 가라앉아서 공부가 잘 됐던 그런 기억도 납니다. 자, 여하튼 힘내십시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이런 문제. 자, 두 번째 도형의 관찰 직관 한번 봅시다. 자, 평면 위에 반지름, 반지름 길이가 일인, 어, 두 원의 교점을 에이비라고 하자. 음. 자, 그 다음에 호입니다. 호. 자, 에이 오 투 비. 요렇게 움직, 요만큼을 움직이는, 요 호를 움직이는 임의의 점을 P. 다음 에이 오 원 비. 자, 왼쪽에 있는 A에서부터 오 원의 B까지 움직이는 점을 Q라고 잡았을 때, 자, 두 벡터 오 원 피 요렇게 오 투 피, 아, 오 투 큐죠. 요렇게 두 벡터의 내적의 최대 최소는 뭐냐. 자, 이 문제는 지난 영상과는 다르게 움직이는 동점이 두 개예요. 그쵸? 그리고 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런 벡터 형태에서는 직관력이 또 필요하다. 도형의 관찰이에요. 반쪽만 움직일 수 있어요. P는 여기만 움직입니다. 그쵸? 여기만 움직입니다. 다음 Q는 여기만 움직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P와 Q가 움직이는데 생각해 보세요. 서로 같은 방향과 반대 방향을 먼저 생각하라고 했는데, 자, 이 상태에서 P와 Q가 반대 방향이 일단 뭐 직관적으로 반대 방향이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생각해 보세요. 눈에 보여요? 보이죠? P가 어디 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데 요 자리 요 자리 중심 P 요렇게 왔을 때, 그죠? 그러면은 오원 P 요런 벡터 되시죠? 다음 Q가 요 중심, 왼쪽에 원의 중심 오원에 위치했을 때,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되시죠? 서로 반대 방향이에요. 서로 반대 방향이 되면 자, 세타가 어떻게 됩니까? 코사인 세타가 반대 방향이라는 것은 파이 백팔십 도죠. 마이너스 일이네, 그죠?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어떻게 돼요? 음, 최소가 되는 거죠. 자, 그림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어, 선생님 왜 코사인 파이가 그렇게 생각합니까? 자, 혹시라도 자, 위치 여기서 일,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일이기 때문에 일과 마이너스 일이에요. 절대값 요 크기, 여기가 이면 여기가 이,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네 칸을 그립니다. 똑같이 여기가 이분의 파이, 여기가 파이, 백팔십 도예요. 이분의 삼 파이, 이 파이 라디안 되셨죠? 그럼 코사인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됐습니다. 오일러 아저씨가 이거를 만들었어요. 그죠? 제가 좀 만들려 했더니 아, 먼저 오일러라는 분이 하시는 바람에 저한테까지 순서가 안 왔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자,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쪽이에요. 음, 파이니까 반대 방향이 돼야 최소된다 그랬죠. 그럼 선생님, 내적인데 얘네들 내적에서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 코사인이 지금 파이가 된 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죠? 그럼 얘네들만 최대치가 되면 마이너스니까 최소가 되겠네. 근데 어차피 얘네들은 원의 반지름으로서 움직이죠. 서로 맞물리니까. 그러니까 얘는 그냥 일로서 변함이 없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셨죠? 최소 같아요. 얘가. 얘보다 더 작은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큰 거는 언제냐? 이건 최소예요. <clears throat> 자, 그림을 보세요. 다시 한번. 그림을 다시 보시면, 자, 보십시다. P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Q가 이렇게 움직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일반적인 거라 했죠. 일반적인 형태, 그죠? 자, 제가 뭐랬어요? 최대나, 최, 최대나 최소가 하나가 정해지면, 정해지면, 자, 최소를 먼저 발견했다는 가정에서 최소가 반대 방향이 됐으니까 각도는 파이예요. 그러면 각도가 점점 점점 줄어들겠죠.
점점 점점 줄어들면 어떻습니까? 점점점 각도가 점점점 파이에서 점점 점점 각도가 줄어들면 양의 값으로서 코사인 세타가 커지죠? 양수가 되면서 얘가 양수가 되면서 증가 상태가 되면 당연히 요 내적의 값이 커지겠죠. 커지겠죠. 증가하겠죠. 그죠? 오케이? 그러면 얘네들이 이루는 게 각이 적을수록 좋아요. 근데 영도가 되는 상태에서는 서로 같은 방향이라고 제가 지난 시간에도 설명했어요. 이루는 각이 영도, 같은 방향이에요. 그죠? 힘의 합력, 힘의 원리에 의해서 물리량. 근데 얘가 영도가 되나? <clears throat> 보세요. 반대쪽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영도는 안 나오죠. 그죠? 그러면은 제가 꼭지점의 위치를 항상 보라고 그랬어요. 여기는 여기는 좋습니다. 그러면 P가 여기 있어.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요? 오투피가 이렇게 가죠. 그죠? 벡터가. 오케이. 그 다음에 Q가 움직입니다. Q가 이쪽에 온다고 가정해봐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럼 이것도 반대 방향 형태죠. 음, 그럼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각도가 될 수 있으면 줄어들면서 마이너스가 아니라 줄어드는 양의 형태가 돼야 돼요. 최대니까. 따라서 같은 방향으로 가야죠. Q가 이쪽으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면서, 음, 그럼 일반적으로 여기 있다고 한들, 그럼 생각해 보세요. 여기 있다고 생각한다면은 얘 형태가, 음, 얘랑 만나는 거 형태가 되어야 될 수 있으면, 지금 현재 얘가, 얘네들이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얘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라서 여기에 Q가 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죠? 그럼 P는 여기 왔다면은 얘가 지금 현재 이렇게 되는 형태인데 Q가 지금 여기 있다고 간주해 봐요. 그러면은 여기서 요 오투 Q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밖에 안 되죠. 그죠? 어, 그러면 여기 P가 여기도 만약에 일반적이다. 그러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는 건데 거기에서 이루는 각이 이렇게. 어, 그럼 얘도 구십 도를 넘는 형태 안 되죠. 그죠? 마이너스가 나와요. 따라서 그렇게만 하나씩 관찰해 보면 A라고 하는 교점에 피큐가 동시에 온다면 벡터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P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렇게도 되겠죠. <clears throat> Q가 이렇게 올라가니까 여기에서의 오투 큐도 이런 식으로 가겠죠. 오토 Q? 많이 듣던 건데 기아 자동차 고치는 곳이네. 오토 Q, 그죠? 여기는 오투요, 투, 투. 거기는 오토. 자, 그냥 한 소리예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떻습니까? 얘와 얘, 얘네들이 전부 다 같은 정삼각형이 되네요. 그쵸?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될 것 같아요. 이런 모양이. 정삼각형이니까 각도를 원하는 거죠. 요 크기는 전부 다 일입니다. 반지름이라서. 자, 그러면 이렇게 연장시켰을 때에 원래는 요게 세타인데 요거랑 맞꼭지각이니까 육십 도죠. 그죠? 여기가 육십 도가 됩니다. 자, 육십 도는 얼마입니까? 삼분의 파이죠. 그러면 됐네. 됐어요. 요 벡터, 요 벡터 내적은 크기가 일로서 곱해주면 되고, 코사인 얼마입니까? 육십 도죠. 삼분의 파이. 코사인 육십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 그죠? 요게 최대라는 거예요. 요 상태에서 요거를 관찰을 하면 되셨죠? 그래서 최소는 마이너스 일이고 최대는 이분의 일이다. 뭐 학교 시험 문제에서도 많이 나오고, 요 문제도 그 수능 형태에서도 나왔던 그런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거는 이, 삼 년에 한 번씩 다시 이렇게 우리가 어, 주기 형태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해주세요. 변형해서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반드시 최대 최소, 반대 방향, 같은 방향, 교점 정도 생각하는 마인드, 수학적 표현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뭐 더하라 할 수도 있는 거고, 하여튼 요렇게 나온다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